아, 제발 제발 제발!
나이스 나이스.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돼! 물 차올라! 아, 숨 막혀! 이거 죽어! 제발! 오케이, 올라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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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왔다! 오케이 오케이.
와, 간절함이 살렸다 이건.
와. 구독, 좋아요. 자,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두칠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워크샵 모드는 바로바로 홍수 피하기가 되겠습니다. 와우. 자, 홍수 피하기 설명해드리자면 말 그대로 맵에 홍수가 일어납니다. 피 하고 물이 겁나게 많아져요. 그러면 이제 그 홍수를, 왜 웃어요, 마그님? 왜 웃어요?
아, 근데 되게 힘없이 피 하길래 홍수인가 아니면 그냥 물줄기 튼 건가 해서요.
자, 아무튼 홍수가 이렇게 이런 식으로 빠져. 오, 뭐야 이거?
오, 뭐야 이거?
여기 안에 있으면 피가 달아요. 그래서 빠르게 재빠르게 위로 지붕 위로 올라가야 됩니다. 점점 물이 차올라오기 때문에 어우, 이런 식으로 최대한 오래 버티면 승리하게 되는 그런 미니게임, 아니 워크샵 모드가 되겠습니다. 최대한 높은 곳으로 올라가야 오래 버틸 수 있겠죠. 한번 해볼게요. 가봅시다. 보시 갑니다. 자, 그럼 첫 번째 바로 가겠습니다. 오, 야, 시작부터 벌써 물이 얼만큼 차온 거야.
뭐야?
아, 아직 아무도 안 죽었어요. 점점 이제 좀 이따 어차피 죽을 거기 때문에, <laughs> 경쟁자들 다 죽을 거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와, 이거 진짜 재밌는데 근데?
와, 개무섭다 이거.
아, 재밌다.
와.
일단 저기 등대 저기로 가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절로 일단 갑시다.
나갔다!
오케이, 나 올라왔지롱. 등대로 올라왔지롱. 오케이, 왜, 생존자.
아, 이거.
이거 밀칠 수도 있어? 밀칠 수, 아, 밀치지 마, 개가지고!
뭐야, 이거 밀쳐줘?
나 숨막혀 죽을 뻔했어.
살았다.
숨막혀 밀어쳐! 그렇지! 나 숨막혀 죽을 뻔했어. 벌써 두 명 죽었어요. 그 와중에 큐딕이랑 고니 죽은 거 무엇?
형, 저 뒤에 있어요. <laughs>
마그야, 우리 둘만 살아남았다. 우리 멤버 우리 둘만 살아남았다.
어렵네요.
아, 좋아요. 이거 등대를 계속 타는 게 좋네. 등대를 계속 타야겠어.
어,
오케이. 밀치면서, 밀치면서. 오케이, 밀치고! 왜 내가 밀쳐놨니? 그리고 힐도 좀 하면서 하는 게 꿀인 것 같습니다. 힐이 개사기네. 와, 여기까지 올라왔는데? 잠깐만, 잠깐만, 이제 좀 제대로 타야겠어요. 이제 스페이스바 연속으로 누르지 말고 계속 돌면서 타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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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버티고 있어, 버티고 있어. 자, 할 수 있습니다. 아, 밀쳐! 아, 오, 떨어질 뻔했다, 야. 떨어질 뻔했다, 야. 와, 궁극기 쓰는 것도 있어? 궁 뭐하러 써? 밀쳐, 밀쳐, 밀쳐.
그러니까 좀 이따 쓰지.
아, 이거 난이도가 진짜 근데 너무 쉬운 것 같은데, 체력을 늘리니까? 죽은 사람들은 뭐야? 아.
그니까
자, 이렇게 뺑뺑 돌기만 하면 솔직히 버틸 수 있거든요, 지금? 홍수 피하기. 자, 와, 여, 밑에 바로 올라왔는데? 다 올라왔어, 지금! 미쳤어! 자, 한 명 어딨죠?
과연 누가 먼저?
와, 나 피난다, 야, 나 피난다. 잠깐만, 나 피난다.
저도.
이거 힐로 박아! 오, 나 올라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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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왔어, 올라왔어, 나 올라왔어.
<laughs> 오, 뭐야?
와, 나 개쩔어 올라왔어! 와, 저기 저 사람은 뭐야!
여기로 올라온다.
저기 있는 사람 뭐야! 나도 올라간다.
여기서 올라온다고?
나도 올라간다. 나도 올라간다.
대박이다.
나 올라왔어. 오케이. 떨어지셨고, 비트시셨고.
와,
어떻게 올라가지?
자, 좋습니다.
얼마나 싸운 거야 이 정도면.
자, 들어와, 들어와. 나 겁나 버틸 거야, 버틸 거야.
이거 어떻게 올라갔대?
이분도 올라오신다, 이분도 올라오신다. 밀치고! 좋아, 좋아, 꿀잼, 꿀잼.
꿀잼!
와우.
꿀잼! 좋아.
야.
야, 나쁘지 않습니다. 나쁘지 않습니다.
1대1인 상황이죠?
자, 1대1이네요. 그러네요. 자, 우리 팀 캐리해드릴게요. 자, 우리 두치크루 제가 캐리해드리겠습니다. 두치크루의 에이스는 누구? 두칠! 오케이.
저입니다, 까비.
자, 아, 이거 보세요.
오.
나이스!
아, 나이스.
홍수 피하기 두칠 승리. 아! 이거 그 돌고래씨님 빙의했나?
야.
<laughs> 자, 여러분들 이번에는 체력을 좀 낮춰가지고 진행해보도록 할게요. 바로 갈게요. 자, 체력을 좀 낮춰.
오.
미안해, 미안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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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을 뻔했어요.
아픈데, 아픈데.
야, 한 대만 맞아도 죽는다, 이제. 아, 근데 힐하면 되지, 참. 힐 있어요. 여러분들 힐 이용하세요. 힐. 힐 있어요. 자, 좋습니다.
예.
나이스. 힐 개사기인데요?
힐 사기야.
나, 제발, 제발.
그래도 죽을 사람은 죽어. QD 같이. <laughs> 자, 좋습니다. 벌써
와, 이걸 만나고.
좀,
지금까지 여기 왔습니다. 아, 나쁘지 않죠? 와, 나 이제 하는 법 알았어. 하는 법 확실히 알았어. 밀치고, 어딜 감히 날 밀쳐? 에?
내가 봤을 때 두칠님 이거 고인물이야.
근데 또 올라갈 거예요. 또 올라갈 거예요. 또 올라갈 거예요.
이거 경쟁전 나왔으면,
아, 너무 아픈데, 너무 아픈데? 아, 제발, 제발. 나 QD보다 일찍 죽고 싶지 않아.
야!
제발, 제발, 제발.
왜 밀지 마.
자, 저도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죽었어요.
쭉쭉. 아, 밀치지 마세요, 진짜.
어느 데서 해골물이네.
야, 우리 각자 다 살아야 되는데 그렇게 밀치면 진짜, 어? 너무하시네, 진짜.
그니까.
서로 이렇게 살자고 먹고 살자고 하고 있는 건데 그렇게 밀치시면. 근데 진짜 나 아까 이거 어떻게 올라갔냐? 안 올라가지.
그니까요. 이거 어떻게 올라갔어요?
안 올라가지는데? 아까 어떻게 올라갔대? 잠깐만, 이거 내가 봤을 때 창문을 이렇게 밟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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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배로 이용해서, 허잇!
아니, 위에 저기 있는 사람들 뭐야?
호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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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오케이. 이렇게, 이렇게.
올라왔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이거를?
또 올라갑니다. 아이고, 밀치시네. 그, 뒤에 있거든요? 저기요. <laughs> 저기요. 아! 아, 뭐야! <laughs> 자, 만납니다. 이제 만납니다. 만났다, 만났다.
떨어졌다!
아, 이거 재밌는데, 진짜. 아, 안 미쳐놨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이겨주세요, 이겨주세요.
와. 또 이겨드릴게요, 제가. 아니, 우리 팀 진짜 마그랑 또 나만 살았잖아.
저 밑에 있어요.
오케이, 마그님.
<laughs> 어떻게 올라가요?
영원히 올라오세요, 올라오세요, 올라오세요. 천천히, 천천히. 인내심을 갖고 천천히. 자, 나 지금 좀 해볼게.
인내심이 없었다고 한다.
더 올라가 볼게. 더.
나이스, 아니, 너무 튀는데? 아, 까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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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이 정말 싫어. 물이 정말 싫어. 물이 정말 싫어.
개구리인데 물이 싫대요.
안 돼! 거기 죽는다!
아, 제발, 제발, 제발!
나이스, 나이스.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돼! 물 차올라! 아, 숨 막혀! 이거 죽어! 제발! 오케이, 올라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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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왔다.
올라왔어!
오케이, 오케이.
와, 간절함이 살렸다, 이건.
와, 역시 간절히
와, 진짜 이거는.
와우.
바라면 우주가 나서서 도와줍니다. 좋습니다. 빠세 비치고 가시고요.
와, 딜 쳤어요!
나이스.
저는 여기까지인 것 같아요.
야, 좋습니다. 또 이겨드릴게요. 또 이겨드릴게요. 자, 또 올라오시는 거 저분.
설마, 설마?
또 이깁니다. 또 이깁니다. 또 두칠이 캐리합니다.
1대1이죠?
여러분들 또 두칠이 캐리합니다. 자,
와.
와.
갑니다. 자, 올라오는 거 보다가, 올라오는 거 보다가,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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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
어떻게 하지, 이거?
그렇지!
야, 나이스.
이걸 두칠이?
아!
와.
윤두칠 캐리. 아하! <laughs> 진짜 큐딩님은 왜 진짜 도대체 큐딩님 저기 지붕에 갈 줄은 아세요?
등들고 들어가겠다.
가본 적은 있으세요?
아니요? 아니, 없어요.
이번 나 간다, 나 간다, 나 간다.
자, 좋습니다.
나도 간다.
제발, 제발, 제발.
그 옛날에 제가 영화 해운대 영화를 보고 진짜 너무 무서웠거든요. 홍수가? 아, 그거 홍수가 아닌가? <laughs>
그거 홍수급이 아닌데요, 그거.
그거는 쓰나미.
어! 어! 잠깐만! 죽을 뻔했어, 나 죽을 뻔했어.
제발.
초반에 죽을 뻔했어. 떨어져가지고.
안 돼!
아니, 큐인님 진짜 <laughs> 항상 일바로 죽어.
와, 레이스 스타트, 레이스 스타트, 레이스 스타트.
항상 일바로 진짜. 레이스 스타트 그 자체. 진짜. 일단 여기 올라가면 무조건 이길 수밖에 없어. 여기 올라가야 돼. 일단 여기 올라가야 돼. 아, 밀치지 좀 마라. 사람 왜 이렇게 많아, 여기 진짜. 여러분들 다 같이 올라가요.
하플이네.
욕심내지 말고 한 명씩 천천히 올라가.
뭐야?
다 같이 이렇게 살아야지.
나만 살면 돼.
그렇게 밀쳐내면 내가 진짜 죽인다 또.
나만 살면 돼. 나만 살면 돼.
어? 사면서 캐리한다. 나 화난다. 사면서 캐리할 거야.
살인 협박.
아! 어? 어? 어, 물 올라오는데? 아, 잠깐만, 물 올라와.
제발. 와, 자꾸 밀치는 거 봐.
와, 이게 진짜 올라가는 거 어렵긴 어렵다. 내가 어떻게 계속 그렇게 올라갔지?
아이고, 죽었다.
뽀록이었나? 아니, 뽀록치고는 되게 잘 올라갔었는데 지금 감 잃은 거 같아. 나 다시 두칠로 돌아왔어.
그치, 간절함, 간절함이면 가능?
다시 두칠로 돌아왔대. <laughs>
아니, 진짜로. 뭐지? 왜 갑자기 안 되지? 자, 올라와!
간절함이 모자라요, 간절함.
간절해!
간절함이 모자란 거.
아, 아직! 아, 그렇지! 아, 밑에서 밀었어!
어, 뭐야.
야, 밑에서 누가 밀었어! 게이드 감사합니다!
와.
누군지 모르겠지만, 가시고요. 오케이. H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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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l. 자, 안돼! 안돼, 안돼, 안돼! 안돼, 안돼!
간절함이요!
간절함이요! 간절함이요! 하나님 예수님 부처님 알라시네 조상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예수님 부처님 알라시네 조상님!
와. 저,
사신양님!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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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가나요?
아! 야! 야! 왜
아,
와.
와.
아, 개쩔었는데.
아.
와, 쫄깃했습니다.
특별히 큐디가 도대체 어떻게 주는지, 어떻게 하길래 저렇게 일찍 주는지 한번 뒤에서 한번 제가 지켜볼게요, 진짜.
아니.
큐이님 따라갈게요. 자, 도대체 어떻게, 와, 진짜 왜 주는지
와!
와.
알겠다. 이렇게 하시는 거구나.
오잉?
어?
저 왜 뭐 하세요, 큐이님?
저 하셨는데요?
뭐 하세요? 그니까 자, 큐이님
아!
친구 따라 강남 갔어요.
이거 보세요. 지금 물로 지가 들어가요. 지금 여름이라고 지금 덥다고 지가 들어갔다가 빠져 죽거든요, 자꾸.
여기 어디 가요?
<laughs> 여기 어떻게 하냐고요?
네.
여기 처음 가봤니?
<laughs> 여기 처음 와봤어요?
왔어!
어, 왔어요.
왔어!
오, 뭐야, 나 밀,
<laughs> 겁나 귀엽네.
와! 나 간다!
아이고, 아이고.
간다! 간다!
어.
안녕히 가세요.
에고, 아이고, 아이고, 막 밀쳐내는데, 사람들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이고, 겁나게 밀치네.
너무 와.
진짜 그만 좀 밀쳐! 아, 올라가야 돼, 제발, 진짜. 올라, 올라!
제발.
올라와!
아, 하나님 말라친 까비.
제발 올라가! 제발, 여기 울타리 개 같은 거 누가 그 구조물 인테리어 한 사람 나와, 이거!
올라가야 돼!
인테리어 누가 있다고 그랬어! 아이고! 아이고.
저희는 블리자드를 항상 사랑합니다.
아, 블리자드한테 뭐라 하는 거 아닙니다. 네, 죄송해요. 아, 이거 잠깐만, 이거 또 울타리 안 넘어가면 나 이거 죽는데 또 물에 빠진다, 이거.
나이스, 나이스.
와, method 연기.
죽나요?
아,
아이고야.
아.
오, 한 명 살아있네, 한 명 살아있어.
와, 1대1인 상황이네요, 근데. 자, 마지막 판 1대1인 상황. 이번에도 버그로님이 이길 것인지. 아! 자, 울타리 저 난간 밑으로만 안 떨어지면 충분히 다시 올라올 수 있거든요.
오, 말, 오.
굉장히 쉽기 때문에 난간 밑으로 떨어지면 안 돼요. 난간 밑으로 떨어지면 안 돼요. 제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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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아, 제발!
얘기하자마자 떨어지네.
난간 밑으로 떨어지면 안 되는데. 이거 끝났네요.
아, 난감 밑으로 떨어져서 난감하죠.
게임 끝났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오버워치 워크샵 모드 홍수 피하기 코드번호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홍수 피하기 코드번호는 J21AV가 되겠습니다. J21AV. 다음 쌤 보여 재밌고 제가 기발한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그럼 모두 안녕, 바이바이.